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슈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슈터가 일정 시간 간격으로 돌을 던져라 라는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로 돌을 던져야 하는데요. 이제 돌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stone을 꺼놓은 상태죠? Stone을 다시 켜고요. Hierarchy에서 stone을 클릭한 다음 프로젝트 영역으로, 프로젝트 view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뭔가 inspector 창에서 볼 수 있는 한 가지가 생겼죠? 이걸 바로 prefab이라고 하는데요. 나중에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game object를 의미합니다. Prefab으로 생성된 game object는 hierarchy 상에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이고요. 이제는 stone을 지워볼게요. 지금부터는 이 prefab을 사용을 할 겁니다. Prefab을 가지고 stone을 만들어서 던지는 건데 그 작업은 아까 돌을 던져라가 있던 그 코드에서 해야겠죠? Prefab을 참조하기 위해서 슈터 클래스에 public game object stone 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Prefab은 game object가 나중에 쓰이기 위해서 저장된 거니까 game object의 타입으로 만들어 줘야 하고요. 자, 이제 스테이지에서 슈터를 보고 inspector 아래를 보면 stone에 stone이라는 필드가 생겼고 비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stone 넣어주면 되겠죠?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네, stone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제 슈터가 stone을 사용할 준비가 된 건데요. 가지고 있는 stone을 이제 발사를 해야겠죠? 발사를 따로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Stone이 생성되는 순간 stone은 공의 위치를 파악해서 거기로 날아가도록 이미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죠. Stone의 코드를 확인을 해보면 stone은 스타트에서 타겟, 볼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업데이트해서 그 볼의 위치로 계속 조금씩 나아가도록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슈터에서 돌을 던져라 라는 메시지 대신에 stone을 생성을 해볼 건데요. 생성은 Instantiate 라는 명령을 통해서 하고요. 그 안에 뭘 생성을 할 건지 적어주면 됩니다. Stone을 생성을 해야 하고요. 생성하는 위치를 알려줘야 하는데요. 위치는 현재 슈터가 있는 그 위치겠죠. 슈터에서 발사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transform.position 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Quaternion rotation은 얼마나 돌려놓을지인데요. quaternion.identity 라고 적어볼까요? 오타가 있네요. QUA quaternion identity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별도로 돌려주지는 않는 상태가 되는 거고, 현재 이 슈터의 위치에서 stone을 생성을 해서 3초마다 쏘게 됩니다. 저장을 하고 Unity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을 해보면요. 공이 내려가다가 3초가 지나니까 돌이 날라대기 시작하죠. 계속 피해 다녀야 하는데요. 네, 공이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3초마다 돌이 날라오니까 지속적으로 움직여줘야 하는 좀 어려움이 생기네요. 자, 우리가 원하던 대로 슈터를 잘 만들어 주었습니다. Stone이라는 prefab을 만들었고요. Prefab은 game object를 드래그하면 이렇게 prefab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코인이라는 걸 드래그했더니 코인이라는 prefab이 만들어졌죠. 일단 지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우면 연결된 prefab이 사라졌다는 의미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는데요. Game object에서 break prefab instance라고 해주면 그 prefab과 연결이 끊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빨간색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prefab을 사용을 해봤고요. 그리고 Instantiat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새로운 game object를 생성하는 것까지 잘 해봤습니다.